6월 2일 신영의 일기 마가 6장 3절 말씀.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11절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아멘. 새벽 제단에서 주님, 5월 한 달 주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이제 6월 한 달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오늘은 월삭 새벽 기도회였다. 사강의 찬양이 온 성전 안에 가득 메워졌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행하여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주님 영광 받으세요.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나도 이웃과 가족들에게 함부로 대한 적이 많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왔다. 정말 죄송했고 미안했고 회개를 하게 되었다. 내가 사랑하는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을 더 많이 사랑해야 하라는 하나님의 권면처럼 그 말씀으로 들렸다. 앞으로 우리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해야 되겠다 다짐했다. 주일날은 나에게 주신 은사 미용을 나누기로 하는 날이다. 12명이 수업을 시작하는데 지금 이제 현재 10개월이 되었다. 이제 바리깡으로 커트를 하기 시작했고 1년 되면 직접 봉사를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분들이 마음이 이미 잘 자를 수 있다고 하는데 몸은 마음대로 안 따라준다. 12명의 이웃사랑의 마음을 마음껏 발휘하는 날까지 화이팅 합시다. 우리 합의가이손 회원님들.
오늘은 부모님이 절에 다니시는 분인데 2년 전 엄마가 돌아가셨다. 그 어머님도 우리 미용실의 단골이었다. 저만 보면 항상 내 딸 하자, 내 딸 하자 이렇게 하셨던 분이다. 정말 많이 웃으셨던 분인데 눈에 선하다. 그 따님분이 오늘은 머리를 하면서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다. 그분이 이번에는 궁금한 게 참 많았다. 질문도 많았다. 그래서 주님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다. 언니, 이제 우리는 우리의 발자국이 지나오면서 찍었던 발자국보다 이제 앞으로 찍어나갈 발자국이 훨씬 적게 남았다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했다. 우리들의 고집 하나만 내려놓으면 영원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일이에요. 하는데 나를 빤히 쳐다보았다. 저도 굉장히 고집이 센 사람이라 그 고집을 내려놓을 수가 없으니까 주님이 직접 저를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구원해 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이 땅에 놓고 갈 자녀들에게 옳은 길로 따라올 수 있도록 믿음의 유산을 남겨놓고 가야 돼요. 그래야 그 아이들이 나중에 그 아이들도 천국 올 수 있으니까 살아있을 때만 가능한 일이라고 했어요. 라고 전했다. 이 손님의 언니가 성당을 다니는데 믿음 생활하는 게 영 탐탁지도 않고 신뢰가 가지 않는다고 했다. 언니, 사람마다 믿음 생활하는 게 다 틀려요. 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돼요. 그래야 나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했다. 언니, 교회든 성당이든 사람 보지 말고 꼭 하나님만 보고 가셔야 돼요. 사람 보고 가다가 내가 구원받아야 되는데 구원받지 못하는 일이 생기면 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구원받을 수 있으려면 진짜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그 말씀 따라 진리 따라서 교회 나가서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사람들만 믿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라가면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자손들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정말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새 생명을 얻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한다. 너희가 많은 사람 앞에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옆에서 너희를 시인하리라. 이 말씀은 나한테 신영아, 너가 많은 사람 앞에 나를 자랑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옆에서 나도 너를 많이 자랑해 줄게. 이렇게 나에게 속삭임으로 들리기 때문에 복음은 쉬지 않고 전달한다. 이렇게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다고 고백할 수 있다. 행복한 하루였다.